어디 보자.
게임이 안 되네. 야만인에서 그런가?
어, 되는데요?
하자마자 그 발언 역시 나이스. 어?
왜요?
동지!
안돼! 야만인이 없단 말이야!
시베리아! 시베리아 야만인이랑 만났어요. 나는 초원 쪽에서 사는 야만인이고.
마술사 해야지. <laughs> 영어로 야만인 모름. 맞음.
Wild man?
베어 그릴스 그런 느낌으로 불러도 될 것 같은데요?
Hey, 마닌스.
빠라박빠라바. 어, 근데 그랩 카운터잖아.
노루, 노루다, 노루다!
그랩 카운터잖아. 응, 수고리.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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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어, 어 잠시만, 잠시만.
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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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이속 진짜 느리다.
버그 버그 버그.
와, 진짜 느리다, 이속.
와, 인생 인생 버그 컷.
매니저!
저분도 곧 죽겠는데요?
<laughs>
딱따라닥따라닥 딱딱딱따라 딱따라닥따라닥. 에어원즈까지 가면 완벽 완벽. 저희도 이만큼 돌렸거든요.
어, 바로 잡은 거 아니죠? 한 바퀴 돌다 잡은 거죠?
에, 살짝 함 패작인가요? 하품은 왜 하세요?
헤이, 마닌스. 마닌이 즐기는 야만인.
딴딴딴딴딴 맞았고 내리고 내리고 한 대 맞아주고요. 맞았고
나이스. 게임 끝났습니다. 이겼어요, 게임.
수고. 따라닥 따라닥. 그래? 안 하네? 깨불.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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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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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힝.
예멘!
어디세요?
예멘이 no! 나 풀피자, 풀피가 나밖에 없구나.
야.
그 해독견 돌리고 가야지. 누가 견제하고 있나 보다. 내 쪽으로 와서 치료받으세요.
예. 와, 이속 빠른 거 봐. 어디 갔어? 스텔스 하는 거 봐.
제 쪽으로 오세요.
야만인을 들었네요.
야만인은 근처에 또 있다가 빠진 것 같고요. 야만인을 들고 야만인은 저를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야만인이 구출 가야 되나요? 이거 야만인 피가 별로 없는데?
아, 그게 애매한 상황이긴 합니다.
야만인이 야만인 옆에 있긴 하네요.
어? 구출 성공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와, 야만인이 야만인을 구출했어요.
네, 네네네네. 과연 그랩을 끌려갖고 야만인이? 하지만 돼지를 탄 야만인이 맞아주나요 혹시?
어떤 야만인이 죽을지?
플래시
플래시를 썼는데 야만인이 안 맞았어요.
안 쓴 것 같은데? 너무 길게 소리가 났는데?
오, 저 까마귀 떴습니다. 자, 이러면 야만인이 또 출동을 해야 될까 싶네요.
딴딴딴.
어떻게 생각하시죠? 야만인 아닌 분?
야만인들이 알아서 해결할 문제죠?
오턴이 야만하지 않다?
그렇죠. 저는 매술사. 어? 방금 살짝 엄청 살짝 심장이 떴거든요?
저는 크게 뛰었다 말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저기 있다. 내 앞에서 죽었어!
안돼, 저 야만인은 이미 한 번 앉은 야만인이거든요? 장원 야만인입니다.
죽었어. 네.
이제
어, 호행! 밀어줬고요. 평타! 맞았고요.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이거?
호행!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명 없애드릴게요. 좋죠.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내가 구출 간다.
안돼, 장장원 야만인. 나는 장원 야만인이고 저 사람은 장장원 야만인이고 살아있는 야만인은 그냥 야만인.
죽었어!
그냥 야만인 죽었습니다. 하지만 장장원 야만인이 살았어요.
뭐야 임마. 제대로 놀아보자.
어.
그래, 막아줄 요량으로 어, 왔는데? 느려.
장원 야만인 출발합니다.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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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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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돌아와요.
절대 안 맞아. 에이, 안 맞지, 이 사람아.
어.
돌아갈게요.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가를.
<laughs> 돌핑구 컷! 핑구 컷!
디그다 디그다 어디세요? <laughs> 나도 같이 가.
오지마, 오지마, 여기 치료 중이야.
어쩔 수 없어. 살 사람은 살아야지. 다음 부탁한다.
들어라!
헷갈리게. 누굴까?
들어라!
크로스. <laughs>
들어라! 누굴 치료해줘야 돼? 오케이, 여기, 여기 치료, 어?
빨리 와. 그렇지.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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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다. 부상자가 누군지 아무것도 모르죠?
아, 한 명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저희 여기 모여 있습니다. 침묵하는 중.
돼지와 사슴의 놀이구만.
어? <laughs>
돌핑구 컷?
아니야 아니야, 그 타이밍 이때가 아니야. 자, 미, 마님들아, 지금이니.
와, 저거 안 구해줬어? 진짜 타이밍 빡세다. 아니라면 누가 구하냐고. 우리 나머지 치료해야 되는데. 아, 운영 뭐해? 어, 지금 살려, 지금 살려. 한 명이 밀었을 때 살려.
오,
나이스.
오, 너무 무서워요.
그래. 저야만이 죽잖아 이제.
나 이제 장장원 야만인이야. 나도 죽어. 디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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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다.
어.
속옷 쭈쭈. 어디세요?
핑. 핑핑아. 밥 먹자.
야만인 둘 다 죽었는데요?
괜찮아요. 아, 왜 저한테 안 오세요? 빨리 치료받으세요. 어서.
띠용. 예.
어서 빨리 치료받으세요. 야만인 get up 했습니다. 근데 역시 질게임이어 가서 그런지, 예, 내비뒀습니다 그냥.
다 일어났네? 아니야, 저 야만인이 잘한 걸 수도 있어.
둘 다 쓰러져 있었는데요.
<laughs> 스텔스 기지. 어, 또 죽었어. 이번에 내가 출동한다. 해독해! 해독 머신아.
알았다, 알았다.
빠라빠빠빠. 아, 아 이거 이거 노래 부르면 안 돼요. 제가 이거 노래 넣어봤거든요.
왜요?
십 초 넘어가니까 저작권으로 노란 딱지 붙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삭제하고 출발!
음, 괜찮아. 입으로 넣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안녕.
어디 가세요, 워터님은?
치료해 주려고요.
바로 옆에 있는데?
왜?
어, 마, 아, 야만인은 안 끌리네. 아, 아. 내 이놈들.
어, 왜 치료했어? 저 왜 자일했어? 바보야, 이 바보. 안 속아, 안 속아, 안 속아?
해독해줘. 쫓기세요, 혹시?
어, 뭐야? 위치, 위치 나.
어, 근데 나도 죽어요, 이러면. 갈고리 때문에 나도 죽어. 비켜! 으아!
안 맞아, 절대 안 맞아. 아, 비켜, 이 돼지야! 호에! 수준!
만인 친구들아, 얼른
수저! 뭐해? 어, 뭐야, 손절당했어요?
예.
뭐야, 나한테 오네? 슉! 샥! 아! 아! 손절 언제 당했어?
손전등.
어, 이, 아! 한 번만 더 날려줘, 한 번만 더 날려줘, 돼지야! 한 번만 더 날려줘, 돼지야!
기분 나빠서 안 날려주겠다. 사람 보고 돼지라니.
구출! 뭐야! 여기 지하 통로?
응?
저기 안에 있네? 오케이.
아드각 아드각.
브라핑 안에. 도차 안 잡았죠, 아주 그냥. 빡빡이가.
<laughs> 야, 이, 이, 이분도. <laughs> 야, 너 실하구나, 야.
뭐 하는데요, 거기서?
물 던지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대고.
나이스!
근데 여기가 아드각인데, 이거?
그거 아다, 아니에요. 한참 남았어요. 딴 거 돌려야 돼요.
그렇지, 너가 가. 내가 풀피구나, 근데. 너 왜 해독 안 돌리고 있었니?
가는 중.
양각 구출?
어이!
오!
맞아줘! 평타 캔슬 뭐해!
근데 어떤 죽는 거 아니잖아.
예. 네. <laughs> 멀리도 간다, 야. 최대한 멀어져.
<laughs>
돼지들 뭐해!
내가 출발한 차례인가?
도와달라고 핑해, 핑핑아.
해독케이! 야만인들아!
야만인들아!
내가 풀피인데 내가 가야지, 야만인들아!
야, 야만인들아!
엉금엉금. 그렇지!
아드각이야?
자, 이명 없애주고.
어, 날렸어, 날렸어, 날렸어.
아래?
바로 지. 어, 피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디그다, 디그다, 디그다. 그렇지! 오턴 살아야 아, 아드각이야!
어?
터뜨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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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아! 안 되겠어. 난 죽는다, 곧. 시야 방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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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잠깐 놓쳤다. 놓쳤나? 놓친 겐가? 무빙 절대 안 맞아. 맞추긴 해, 나는. 하지만. 에이, 사람아. 또 맞추고.
Yes!
에이, 사람아. 뚝배기! 뚝배기 한 그릇을 먹어보고선 뚝배기 두 그릇을 마저 먹으세.
뚝배기!
흥분으로 바꿨네. 흥분으로 바꿨어. 야만이 셋만 탈출했어. 억울해.
억울해.
너 친구를 안 구할 거니?
억울해. 흥분이야 얘들아, 흥분. 사실 제가 흥분으로 스펠을 바꾼 거라고 일부러 안 맞췄습니다.
확실해요?
당연하죠. 무조건입니다. 저는 다 알기 때문이죠. 돌평님, 돌평님이 탈출해야지 전부 다 만 이천 점입니다. 아, 근데 아, 노루는 아직 만 이천 점이 아니에요. 이제 심장 추격을 잠깐 해가지고 만 이천 점이 됐을지도? 과연 이백 점 모자랐거든요? 아, 그대로 이백 점이 모자라요. 뭐 돌핑구 그래도 만 이천 점이 안 되네? 완전히 못하는 사람이네 진짜.
야, 내가 솔직히 다 했잖아.
완전히 못하는 사람이다 진짜. 뭐 나보다 어그로도 덜 끌었어 이 사람. 당신 야만인 봉인, 물똥 봉인.
어, 나름 괜찮았는데요, 조합? 그죠?
조합, 기분 조합. 어.